상으로 한마디.
아우, 나 어떡하냐.
예.
오늘 예뻐요.
예. 어디에서 받았는지 뭐.
아우, 생애, 예?
극동방송.
예, 극동방송에 우리 추진아 그 간사님께서 <laughs> 글을 올리셨대요. 너무나 감사하고요. 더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그만요.
예. 아,
너무 쑥스러워라. 아우.
예.
어떻게 이렇게 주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저기 그런 얘기 자꾸 하지 마요.
예, 저는 뜻깊은 선물을 우리 이모님들한테 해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너무 감사하고 지금 현재 드린 분이 김성수 위원장님, 최준호 팀장님, 우리 정현호 권사님, 서현호 회장님이신데 이제 더 드릴 분이 우리 인간 회장님, 홍진규 회장님, 그다음 박계수 회장님, 예, 더
그런 것까지 다 올려요. 잘못하면. <laughs> 예. 아유,
오.
있어요. 박성모 회장님, 예, 이 모든 분들한테 다 드리고 싶어요.
저, 저는 안 해주세요.
그리고 글을 쓰고 싶어요. 예, 제, 그건 제 마음이라.
예.
<laughs> 예, 그렇게 네.
그래서 그 사연들도 우리 수요 기도회 때 다음에 지금까지 쓴 것들 해가지고 한번, 예,
예, 제가 모집해서, 예, 다 학계에서 제가 하겠습니다.
와.
거기다가 그, 그 사람들 사진도 좀 넣고 해가지고 칼라로 좀 뽑아주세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